뒷공간으로 슈팅!
Number 21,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11, number 10.
마드리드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슛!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이제 남은 점수차 딱 한 점 차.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더 이상 뛸 수 없을 정도로 피로가 누적된 것이 눈에 보였어요.
아, 끊어집니다. 슛!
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올렸죠? 헤더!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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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입니다. 페널티킥을 실패하게 되면 경기의 흐름이 바뀌는 경우가 종종 있죠.
페널티킥으로 한 골 따라갑니다. 파리 생제르맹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 시간대라면 같은 한 골이라도 무게가 다르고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받았습니다. 르로이 자네, 손흥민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디오구 조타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슛! 득점 성공! 공을 몰고 나갑니다. 박스 안쪽으로 걷어내 슛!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찔러주는데요.
발밑을 노립니다. 때립니다. 주드 벨링엄 공간을 노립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낮게 깔리는 공.
아, 이거!
스루 패스. 측면으로 빠집니다.
오, 좋아요.
직접 해결할까요? 슈팅! 공 받아냈습니다. 로버트슨 슈팅!
아우!
골! 강하게 때려넣.